술에 취해 식당에 인화물질을 뿌리고 불을 지르려 한 50대 남성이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대구 북부경찰서는 현주건조물방화 예비 혐의로 50대 A씨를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A씨는 3일 오후 5시 10분쯤 대구 북구 한 식당 바닥에 인화물질을 뿌린 뒤 라이터로 불을 붙이려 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 당시 식당에 있던 손님들이 가까스로 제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A씨는 황당하게도 식당 주인이 불친절해 이 같은 짓을 벌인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지인들과 함께 술을 마시고 식당을 나갔다가 인근 주유소에서 페트병에 인화물질을 담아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A씨가 식당 사장에게도 불을 붙이려 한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17일에는 술에 취해 상습적으로 식당 장사를 방해한 60대 B씨가 구속되기도 했는데요. B씨는 지난 4월부터 대구 동구 지역 식당을 돌며 업주들에게 욕설을 하고 장사를 못하게 만들겠다며 협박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밤낮 없는 주취난동에 식당 업주들은 보복이 두려워 경찰 신고조차 꺼려왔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가뜩이나 장사가 안 돼 벼랑 끝으로 내몰리고 있는 자영업자들이 이딴 주취난동으로 곤욕을 치르고 있습니다.